얼마 전 진료실에서 10년 전에 얼굴에 지방이식을 하려고 허벅지에서 지방을 빼셨던 분이 오셨는데요. 근데 문제는 그때 왼쪽 허벅지에서만 지방을 빼서 지금도 왼쪽만 미세하게 울퉁불퉁하고 탄력이 없는 게 스트레스라고 하십니다. 그 때문에 한여름에 짧은 반바지도 못 입는다고 하셨는데요. 사실 이렇게 팔뚝이나 복부, 허벅지 등 지방 흡입을 하시고 비슷한 고민으로 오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십니다. 오늘은 지방 흡입 후 울퉁불퉁하거나 탄력이 떨어진 분들 어떤 방법들이 있고 콜라겐 시술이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솔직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지방이 빠져서 울퉁불퉁하고 탄력이 부족할 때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지방 이식입니다. 이론적으로는 가장 확실한 방법인데요. 지방을 다시 빼서 우리가 원하는 부위에 주입해 줌으로써 볼륨과 탄력을 회복시키는 거죠. 근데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습니다. 당연히 마취도 해야 되고 다른 곳에서 또 지방을 빼야 하고 무엇보다도 주입된 지방이 얼마나 살아남을지, 즉 생착률을 정확하게 예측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편하게 시도하기에는 조금 부담이 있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리프팅 레이저입니다. 탄력이 문제이니까 리프팅 레이저를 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리프팅 레이저의 현실적인 효과는 탄력이 떨어지는 속도를 늦춰주는 정도입니다. 이미 많이 흐물흐물해진 조직이 한 번의 시술로 갑자기 쫀쫀하게 변하는 데는 당연히 한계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히아루론산 필러입니다. 볼륨을 즉각적으로 바로 채워주는 효과는 확실합니다. 그런데 유지기간이 상대적으로 짧고 볼륨은 확실히 채워지지만 피부 조직의 탄력까지 회복시켜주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경우에 추천해드리는 게 스컬트라나 쥬베룩 볼륨 같은 콜라겐 유도 시술입니다. 왜냐하면 탄력과 볼륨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해결할 수가 있거든요. 콜라겐이 만들어지면서 볼륨이 생기고 동시에 그 부위에 피부가 탄탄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만들어진 콜라겐은 거의 반영구적이라고 할 만큼 오랫동안 유지됩니다. 아무래도 가장 큰 장점은 외부에서 주입되는 이물질이 아니라 내 몸에서 내가 직접 만들어낸 콜라겐이라서 안전하다는 것이겠습니다. 볼륨과 탄력 개선 정도가 그렇게 크지 않다면 한두 번 정도의 시술로도 만족하는 분이 계시고요. 좀 더 확실한 개선을 원한다면 세네 번 정도의 반복을 하기도 하는데요. 횟수를 딱 정해놓기보다는 내 상태에 맞춰서 횟수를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솔직히 말씀드려야 할 게 있는데요. 콜라겐 시술이라고 해서 다 만능은 아닙니다. 꺼짐 정도가 심하지 않다면 1순위로 추천드릴 수 있겠지만, 만약 허벅지 지방 흡입을 과도하게 해서 함몰 부위가 너무 심한 상태, 즉 회복시켜야 할 볼륨이 상당히 많다면 콜라겐 유도 시술은 추천하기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많은 양의 볼륨을 콜라겐으로 다 만들려고 한다면 예상보다 비용이 많이 들고요. 그 다음으로는 콜라겐은 지방보다 조금 더 단단한 딱딱한 느낌이기 때문에 소량이 고르게 분포되면 자연스럽지만 많은 양이 한 부위에 집중되어서 콜라겐이 생기면 촉감이 어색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함몰이나 꺼짐 정도가 심하다면 차라리 저는 개인적으로 지방이식으로 교정하는 것이 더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이렇게 콜라겐 유도 시술은 얼굴뿐만 아니라 볼륨과 탄력이 필요한 신체 어디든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주로 많이 시술하는 부위를 말씀드리면 나이가 가장 먼저 드러나는 손등, 그리고 피부가 얇아지면서 생기는 세로 목주름, 자연스러운 볼륨과 탄력을 원하는 가슴이나 엉덩이, 그리고 골반 옆으로 꺼져 보이는 힙 딥 부위, 무릎 위 처짐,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지방 흡입 후 탄력 개선까지 이렇게 활용도가 매우 다양합니다. 처음 말씀드렸던 고객은 충분한 상담 후에 콜라겐 유도 시술을 받으셨습니다. 왼쪽 허벅지 앞쪽과 안쪽 그렇게 해서 쥬베룩 볼륨 두 병을 이용해서 평소보다 더 묽게 희석을 해서 고르게 시술을 해드렸는데요. 한 번의 시술로도 어느 정도 만족하셨는지 1년이 지난 시점에서 추가 시술을 받으러 오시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모든 분들이 똑같은 결과를 얻는 건 아니지만 내 상태에 맞는 방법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비슷한 고민이 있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